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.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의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. 아멘.
아멘.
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세상만 보고 이 하늘의 눈을 갖지 못하면 그것이 맹인입니다. 그러나 우리가 세상을 보지 못한다 할지라도 이 소망의 눈, 이 천국의 눈, 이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눈을 가지고 있으면 그야말로 진짜 영의 눈이 띄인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.
신나게 장애인 자립 사역을 하고 있을 때 그때 제가 딸이 하나 있는데 저희 아이가 3살 때였습니다. 근데 저희 아이가 그때 그 발달 장애 진단을 받아요. 그리고 뇌전증 진단을 받고 서울대학교 병원에서 자폐 진단을 받습니다. 하늘이 무너진다는 게 뭔지 그때 제가 알았어요. 너무 힘들더라고요. 아무리 잘 믿어도 고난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. 근데 예수님을 믿는 신자가 좋은 게 있더라고요. 신자는 해석된 고난을 받거나 해석이 될 고난을 받아요. 하나님이 고난을 해석해 주십니다.